네, 방탄소년단 그래미 어워드 후보 등극, 새 앨범 타이틀곡 Life Goes On과 다이너마이트가 동시에 빌보드 핫100 1위, 3위에 오르는 쾌거 등 연말 방탄소년단의 열기가 전 세계적으로 뜨겁습니다. 이런 열기를 반영하듯 전 세계 곳곳에서 방탄소년단의 강력한 파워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영국 최대의 채널 공영방송 BBC 원은 크리스마스 특집 영화 예고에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를 BGM으로 사용했습니다. 특히 음악에 맞춰 영화 6편의 하이라이트 그림을 편집해 영화와 음악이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Films for all the family.
이 예고를 본 영국 아미들은 정말 자랑스럽다. 정말로 다이너마이트는 현재 대세 노래이다. 훌륭합니다. 예고 계속 틀어주세요 등 반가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Here we go. The dancing season finale live ABC Monday. It's here.
It's the dancing finale, baby.
또한 미국 ABC 방송의 인기 TV쇼인 Dancing with the Star 결승전 예고에서도 다이너마이트 음악을 들을 수 있고요. 지난달 방탄소년단이 출연했던 미국 ABC 방송의 아침 방송 굿모닝 아메리카의 클로징 음악에서도
All right, we want to say thank you to BTS for their time, for that interview, and for that performance.
다이너마이트가 경쾌하게 울리면서 미국 시청자들에게 활기찬 하루의 시작을 선사합니다.
Also, be sure to check out our holiday gift guide. You can find more than 2 dozen bonus deals on goodmorningamerica.com. Use that QR code.
네, 다음은 콜롬비아의 한 아미가 트위터에 올린 영상입니다. TV에서 나오는 화면을 찍고 있는데요. 그런데 촬영 도중 갑자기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이 영상은 지난달 진행되었던 미스 유니버스 콜롬비아 대회인데요. 다이너마이트 음악이 흐르고 있는 가운데 출전한 후보들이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회를 시청하고 있던 콜롬비아 아미는 다이너마이트 음악이 나오자 무척 반가워하며 노래를 따라 부릅니다. 유럽, 미국, 남미 등 곳곳에서 방탄소년단의 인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중동과 동남아도 예외는 아닙니다. 세계 최대의 분수쇼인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 분수쇼에서도 방탄소년단의 음악이 울려 퍼졌는데요. 분수쇼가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흘러나오고 있는 음악은 바로 ON입니다. 약 12만 제곱미터의 인공호수에서 6천 개의 조명과 함께 펼쳐진 분수쇼에 방탄소년단의 노래가 더해져 더욱더 웅장하고 화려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네, 또 캄보디아의 최고 인기 코미디언인 네이코이는 쓰리펀 채널의 토크쇼에 출연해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춤을 선보였고, 태국에서는 12월 생일을 맞은 방탄소년단 진과 뷔의 생일을 축하하며 3륜차인 툭툭의 광고판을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방탄소년단 멤버가 함께 탄 툭툭에서 팬들이 다이너마이트 음악을 틀어놓고 신나게 노래를 따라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자, 지구촌 곳곳에서 방탄소년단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들, 연말에도 내년에도 많은 사람들이 방탄소년단 노래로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